네, 안녕하십니까. 8월 21일 모닝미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전일 마감 시황 및 증시 동향 발표가 있겠습니다. 태운선 연구원입니다.
네, 어제 코스피는 0.6%, 코스닥은 1.3% 양시장 하락했습니다. 기존 주도주의 차익 실현 지속, AI 버블 논란, 금리 인하 기대 축소 등의 3거래일 연속 약세에 나타났습니다. 한수원의 불공정 계약 논란 여파가 이어지면서 원전 그리고 방산, 건설, 증권 등 주도주의 하락이 지속이 됐습니다. 다만 한수원의 해명이 나타나면서 오후 들어서 낙폭을 상당 부분 회복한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기술주의 약세가 심화가 됐는데 오픈 AI의 샘 올트먼이 투자자들이 AI에 과도하게 열광 중이고 해당 산업과 기업 가치에 거품이 있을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더불어서 러트닉 미국 상무부 장관이 정부가 반도체 등 특정 기업에 보조금을 지원할 경우 지분을 받아야 한다고 언급한 정도 투자 심리에 부정적이었습니다. 또 한은이 달러 스테이블 코인 확산으로 통화 주권이 위협받고 있다며 규제 강화를 촉구해 관련주 주가도 부진했습니다. 반면에 한한령 해제 기대감이 지속되면서 미디어 엔터 업종 그리고 방어주 성격의 음식료 등 소비재 업종이 상대적으로 견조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관만세 연장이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해외 증시입니다. 미국 증시는 다우가 강보합 마감, 나스닥이 0.6% 하락하는 등 마찬가지로 AI 버블 우려가 지속되고 매파적인 FOMC 의사록 결과를 반영하면서 혼조세가 연장이 됐습니다. 회의 결과에서 금리 인하를 주장하는 소수 의견은 2명에 그쳤고 고용보다는 인플레이션을 우려하는 위원이 여전히 다수였습니다. 다만 7월 FOMC 회의 이후에 비농업 고용이 발표되면서 과거 수치가 대폭 하향 조정된 점을 감안하면 오늘 잭슨홀 미팅은 이보다는 완화적일 것으로 기대를 시장은 하고 있습니다. 한편 트럼프 대통령은 금리 인하의 불필요를 주장하는 리사 쿡 연준 이사에 대해서 사임을 압박했습니다. 이 같은 영향으로 미국 10년물 국채금리 소폭 하락했고 달러는 보합권 마감했습니다. 유가는 미국 원유 재고가 예상보다 큰 폭으로 감소하면서 1%대 상승했습니다. 중국 증시는 LPR이 동결된 가운데 정부의 경기 부양 기대가 유지되면서 10년 만에 지수가 최고치를 다시 경신을 했습니다. 유럽 증시는 영국은 상승했고 주요국 지수는 하락하면서 엇갈린 흐름을 보였는데 방산주와 기술주 중심으로 약세 나타났습니다. 23일까지 잭슨홀 미팅 예정되어 있고 오늘은 한국의 8월 20일까지 수출입 동향 발표 예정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미국 시황 자료입니다. 안소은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시황 담당 안손입니다. 미국 시장에서 성장주 중심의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주 잭슨홀 심포지엄을 앞두고 시장 경계가 높아져 있는 상황에서 성장주 중심으로 차익 실현이 이루어졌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상황인데요. 시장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는 여전히 강한 편입니다. 선물 시장이 반영되어 있는 9월 인하 확률은 80%대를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에 파월 의장의 잭슨홀 연설이 시장 기대만큼 완화적이지 않을 경우에 시장이 크게 흔들릴 수 있다라는 우려가 존재하고 있는 겁니다. 특히나 S&P 500 내에서 M7 기업들의 시가총액 비중을 보면 작년 말 전고점 수준까지 지금 높아져 있는 상태인데요. 그러면서 과열 우려를 자극하고 차익 실현 욕구를 키웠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시가총액 비중이 그때와 비슷할 뿐이지 M7 이익 전망이 가파르게 높아지면서 주가 multiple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작년 말보다 낮은 상황입니다. AI 성장 기대와 같은 M7 기업들의 이익 전망 상향 동력이 여전히 유지가 되고 있고 성장주 주가 조정이 심화될 정도로 과열 상태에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성장주 중심으로 시장이 흔들린 반면에 부동산이나 필수소비 같은 방어 업종들은 상대적으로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부동산 업종 같은 경우에는 월요일에 발표된 홈디포 실적을 통해서 주택시장 회복 기대가 형성된 점도 영향을 준 것으로 보입니다. 홈디포는 실적 발표에서 트럼프 감세안과 연준의 잠재적 금리 인하가 주택 개조 프로젝트 수요 회복에 긍정적인 요인이다라는 걸 강조하면서 주택시장 회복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화요일에 발표됐던 7월 주택 착공 지표도 잘 나오면서 화요일에 주택 건설주도 함께 강한 흐름들을 보여줬는데요. 참고로 지난주에 발표됐던 버크셔 해서웨이의 2분기 보유 주식 공시를 통해서 주택 건설주를 매수했다라는 소식도 주택 건설주를 비롯한 관련 주식들의 강세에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기업 및 산업 분석 순서입니다. 먼저 탑런토탈솔루션 자료이고요. 성현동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탑런토탈솔루션 말씀드리겠습니다. 상장 대표주관 업무 수행에 따른 의무 발간 자료입니다. 탑런토탈솔루션은 이제 LG전자, LG디스플레이, LG에너지솔루션 등 LG그룹향 이제 디스플레이 그리고 배터리, TV 등의 부품을 생산해서 납품하는 기업입니다. 2분기는 매출액 1,210억 원, 영업적자 7억 원으로 적자 전환하였습니다. 주요 고객사의 단가 인하와 인건비 상승, 그리고 주요 종속회사의 적자 전환 등이 겹치면서 비용 부담이 좀 증가한 상황입니다. 향후 체크 포인트는 첫째로는 이제 모듈 사업 진출을 통해서 비즈니스 모델 확장이 진행되는 점입니다. 핵심 부품인 BLU를 내재화하고 있는 가운데 이를 결합하여 모듈 완제품을 생산해서 경쟁사 대비 효율성을 확보하겠다는 계획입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 OLED 장비 및 소재 부문으로 사업 다각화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2025년 1월에 OLED 장비 기업인 AP솔루션의 지분 55%를 취득을 했고요. 지난 7월에는 OLED 소재를 납품하고 있는 진웅산업의 지분 38%를 인수하기로 계약을 체결하는 등 최근에 이제 전반 고객사의 상황에 맞춰서 고부가 OLED 사업으로의 확장을 좀 모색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리스크 요인은 이제 두 가지 정도를 보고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말씀드렸던 LG그룹사의 편중된 매출 구조가 있습니다. 2025년 반기 기준으로 매출의 83%가 이제 LG그룹향에서 발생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상장 초기 기업으로 재무적 투자자 한 곳이 지분 12.9%를 갖고 있어서 overhang 리스크가 있다고 판단됩니다. 이상입니다.
다음은 해외 주식 순서이고요. 팝마트입니다. 김승민 연구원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시아시장팀 김승미입니다. 중국 신소비 대표 기업이자 아트 토이 기업인 팝마트 실적이 발표되었습니다. 상반기 매출액과 순이익은 모두 각각 200%, 400%가량 상승했습니다. 이는 2024년 연간 수준을 모두 상회하는 수준이고요. 이렇게 매출이 빠르게 증가한 요인은 두 가지로 첫 번째는 해외 시장 확대, 두 번째는 매출 구성 다각화입니다. 먼저 해외 매출부터 살펴보면 해외 매출은 전년 대비 약 440% 증가해 국내 성장률인 135%를 상회했습니다. 해외 주요 지역 중에서도 미국 매출이 전년 대비 10배 이상 급증하면서 빠른 성장세를 보였습니다. 팝마트 전체 매출 중 미국 매출이 작년 상반기에는 5%에 불과했지만 이번 상반기에는 16.4%로 빠르게 확대되었습니다. 두 번째 요인은 제품과 캐릭터 포트폴리오 다각화입니다. 팝마트는 기존의 피규어 중심 매출 구조를 보였는데 처음으로 키링 제품이 피규어 매출을 상회했습니다. 키링은 61.4억 위안으로 최대 비중을 차지했고 피규어 그리고 인테리어용인 메가 제품이 뒤를 이었습니다. 또한 캐릭터 측면에서도 변화가 있었는데요. 기존의 대표 캐릭터인 라부부 외에도 4개 캐릭터가 매출 10억 위안 이상을 달성을 했고 연초 출시된 신규 캐릭터 팅클팅클, 한국어로는 작은 별이라는 캐릭터가 3.9억 위안의 매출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실적 발표된 다음 날인 20일 어제 컨퍼런스 콜이 진행되었는데요. 컨퍼런스 콜에서 팝마트는 연간 실적에 대한 강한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연초에 예상한 연간 매출 목표액인 200억 위안에서 300억 위안으로 대폭 상향 조정했고 이를 무난히 달성할 것이라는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하반기에 카타르를 중심으로 중동과 중남미 지역 진출 계획도 발표를 했습니다. 팝마트는 매출에 대한 자신감 그리고 신규 해외 진출 계획 발표로 전일 주가가 12.5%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 12개월 선행 PE가 35배로 역사적 고점을 기록해 valuation 부담이 재차 확대된 상황인데요. 이로 인해 주가 상승 여력은 제한될 수 있겠지만 앞서 설명드린 가파른 해외 매출 상승률 그리고 제품 포트폴리오 다각화로 주가 상승 추세는 지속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분할 매수 전략은 유효하다고 판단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바이두그룹 자료입니다. 노승국 연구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시아시장팀 노승국 연구원입니다. 바이두 그룹의 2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3.6% 하락, 순이익은 33.4% 증가하면서 매출액은 컨센서스를 하회, 순이익은 컨센서스를 상회했습니다. 바이두 코어 부문은 1.6% 하락했는데 광고 부문이 15.6% 하락을 기록하면서 매우 부진했으나 클라우드 부문이 비광고의 성장을 견인하면서 전체 바이두 코어의 매출액의 낙폭을 줄였습니다. 동영상 플랫폼 부문인 아이치이 매출액 역시 전년 대비 10.9% 하락하면서 부진했는데 가입자 수가 전년 대비 7.9% 하락한 것이 주요 요인입니다. 클라우드 및 콘텐츠에 대한 투자 증가가 매출 원가의 11.9% 하락으로 이어지면서 마진율이 훼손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공정가치 측정 금융자산 관련 이익이 늘어나면서 본업과는 무관하게 순이익이 큰 폭으로 증가한 것이 순이익의 컨센서스 상회의 주요 요인입니다. AI 기반 검색 결과의 노출도를 높이는 전략을 통해서 바이두의 MAU는 전년 대비 4.6% 증가했으나 그럼에도 사용자의 행동 패턴 변화로 인해 검색 앱에 머무는 시간 자체가 낮은 점이 검색 시장에서의 헤게모니를 잃고 있는 원인이며 이러한 추세는 당분간 지속될 전망입니다. 본업에서의 부진을 타파하기 위해 AI 에이전트 도입, 로보택시 비즈니스 확장 등 신사업을 추진 중입니다. 클라우드 부문이 이러한 과도기에서 완충 역할을 잘 해주고 있으나 신사업, AI 기능 도입의 성과가 본격적으로 드러나기까지는 아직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판단입니다. 이상입니다.
예, 이상으로 준비된 자료 발표를 모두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